모자를 먼저 쓰고 코와 입이 완전히 덮이도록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가운의 목 가장자리를 잡고 가운의 안쪽이 몸쪽으로 향하게 펴니다. 가운의 소매 속으로 양손을 동시에 넣는데 왼손을 소매 속에 넣은 채 오른쪽 소매를 잡아당겨 소매 밖으로 오른손을 뺍니다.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의 안쪽 솔기를 잡아당겨 왼손도 빼줍니다. 가운 목에 있는 끈을 목 뒤에서 맵니다. 왼손으로 가운의 왼쪽 뒷자락에 허리띠를 잡고 오른손으로 오른쪽 자락이 그 위에 덮여지게 깊이 여미며 오른손으로 두 가닥을 같이 눌러줍니다. 몸을 구부리고 왼손으로 허리띠의 끝 가운데 부분을 잡아서 뒤로 가져가 오른손으로 잡았던 뒷자락과 같이 눌러줍니다. 오른손으로도 왼손과 같은 방법으로 허리띠 끝을 잡고 뒤로 가져갑니다. 허리띠의 양끝을 맵니다. 소독 장갑이 들어있는 소독포를 엽니다. 소독된 부위가 오염되지 않게 왼손으로 오른쪽 장갑에 손목 접어놓은 곳을 잡아서 듭니다. 장갑의 바깥쪽에 닿지 않도록 안쪽을 잡아당겨 오른쪽 장갑을 착용합니다. 장갑 낀 오른손으로 왼쪽 장갑의 손목 잡힌 부분의 밑쪽에 첫째 손가락을 제외한 네 손가락을